순서라든지 그런 거.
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시죠.
왜 뭐 안 돼요?
그러면 우리도 그냥 종이다 적어가지고 오죠. 그러면.
아, 그럼 여기 스피커폰으로 또 하세요. 스피커폰으로.
응, 우리도 다 들어가면서 하죠.
아니지. 내가 내 좋아하는 스타일로 그 스승에게 이렇게 들으면서 할 수도 있지.
아, 그건 반칙입니다.
아, 언니.
그건 아닙니다.
안 돼, 그건 안 돼.
언니, 그건 안,
아, 그거는
안 돼.
그럼
그건 아닙니다. 진짜 정정당당히 큰언니.
정정당당하게 해, 언니.
큰언니 정정당당.
아니 이거 정정당당 안 되니?
그러니
이게 정정당당?
이건 정정당당 아니죠.
아니, 이거는 정정당당이 아니지.
이건 컨 시험 볼 때도 누가
언니.
다 하잖아.
알려준 거는 다 암기해갖고 와서 암기를 해. 이거 듣고 하면 그게 정정당당.
아이씨 정말. 아이씨 정말. 백종원 씨 거를 좀 들으면서 하면 안 되냐고.
안 되죠, 안 되죠, 안 되죠.
아이, 언니.
그렇게 해갖고 만약에 일 등을 하시면 속이 편하시겠어요?
<laughs> 아니 내가 일 등 하겠다는 그러한 꿈은 요만큼도 없고 저것도 못해.
네. 아니야.
이것만 피하고 싶은 거야.
갈비찜을 진짜 못하시는 분들 많아요.
많아, 언니.
저도 몰라요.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.
그럼.
그래요?
난,
네.
나도.
나는 너무 잘 알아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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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
<laughs>
저 자신감! 어머, 어디서 오는 저 자신감!
좋아. 일단은 우리가 피를 먼저 각, 어, 어떻게 한꺼번에 뺄래요?
응.
각자 뺄래요?
각자 빼.
아니, 각자, 각, 각자, 각자, 각자.
각자 빼기로 했잖아, 아까.
네, 저기 저기 칼 좀 주세요.
아, 그것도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.
그, 그러나 너희들에게 이거를 줄게. <laughs>
몇 개씩이에요, 각자?
두 개.
두 개.
응.
진짜 먹는 것만 좋아했지 만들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는 또 전혀 모르니까.
네.
아 정말.
진짜 계급장 다 띄고 하는 거야.
어.
야
포장하기 좋게. 물 얼마나 받으실 거예요?
많이.
많이?
<laughs> 소영아, 근데 이거 물 받는 순서에도 무슨 그게 있는 거 아닐까?
응? 아니야, 언니. 물 받는 순서는 전혀 없으니까.
아, 없어?
어, 언니가 알아서 그거는.
어.
한번, 예.
근데 이거를
네. 한번, 아니야. 버리지 말고 놔뒀다가 한번 빠진 다음에 버리지.
그래?
응.
아니야, 뭐를 할 게 있어서 그래.
<laughs>
<laughs> 나 내가 핏물 빼는데 감나라 대추나라 하지 말어.
아, 알아서 하세요.
그러니까 네가
아, 아, 하시려면 몰래 하세요. 또, 또 컨닝해갖고 따라했다고 그러지 말고.
왜 또 왜?
야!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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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넌 나, 나 때문에 그래?
아니, 물 다 받았으면 나오세요, 빨리.
왜, 왜?
야!
물 다 받았으면 나오세요.
나름대로 그래도 비법을 연구해 왔단 말이야.
정말.
아니
이거
응,
언니.
건드리지 마.
응. 아, 네네네.
언니. 이거 건드리지 마. 야, 너 왜 나를 깔봐?
아니.
나 나름대로 비법을 배워와서 하는데.
아니 나중에 간식을.
너 시작도 전에 이렇게 싸워대면 나중에 어떡하려고.
아니 아니 아니야. 나는 처음 봐서 그래. 나는 가- 세- 살다 살다 저 언니 또 뭘.
왜 그래?
아우, 나 미쳐, 미쳐.
아무나 배 아파. 근데 분명히 큰 언니는 맛술을 넣었거든.
아니, 그러니까 두 분 다 맛을 넣은 거네.
그러니까
나 그거 보고 한 거야.
뭐? 나보고 한 거야? 야, 너 그건 컨닝이지. 내가 이것 좀 보고서
아니, 고모 누가 그렇게 보이게 늘했어요?
아이고.
아니, 널 언제 봤어?
아니야.
나는 얘만 가렸는데
가만.
아, 여기서
여기서 갔어.
야, 뭐 또 뭐?
살짝 봤지.
가만 있어.
말도 안 하고.
아니 중요한 거는
아우, 정신없어, 진짜.
음식 만드는데 이렇게 재밌냐. <laughs>